구글 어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글어스란 구글이 제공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위성 이미지, 지도, 지역 및 쓰리디 건물 정보 등 전 세계의 지역 정보를 빠른 시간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여러 지역들을 볼 수 있는 위성 영상 지도 서비스입니다. 삼십 개 이상의 언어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글어스 접속입니다. 구글에 로그인을 합니다. 주소란에 구글 어스로 검색 후 실행을 하시거나 구글 앱에서 메뉴를 찾아 클릭 후 실행을 합니다. 구글 어스에서 어스 실행이라는 메뉴를 클릭해서 구글 어스로 들어갑니다. 구글어스 화면입니다. 구글 어스는 왼쪽에 이렇게 세로로 메뉴가 있고 오른쪽으로 볼 수 있는 메뉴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 하단에는 이 지구본의 위치 정보 등 위도, 경도 등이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구글 어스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어, 주소란에 구글 어스 이렇게 입력을 하셔서 클릭을 하셔도 되, 되겠고요. 또는 구글 화면에서 여기 구글 앱 메뉴를 클릭을 하시고 스크롤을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어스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셔서 어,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이런 화면이 떴을 때 오른쪽에 파란색의 어스 실행을 클릭을 하시거나 왼쪽 하단에 어스 실행을 클릭을 하시면 마치 인공위성에서 지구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여기 왼쪽에 메뉴가 이렇게 쭉 있고요. 오른쪽에 보는 메뉴가 이렇게 쭉 있는데 어, 내 위치로 비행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 구글에서 권한 허용을 하죠. 내 위치를 찾는 것입니다. 이거 허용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지구, 여기 일본 지구가 보이고요. 점점 확대해서 내가 있는 위치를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어, 여기 왼쪽에 있는 검색란을 클릭을 해서 롯데월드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롯데월드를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롯데월드, 여기 스카이, 서울 스카이부터 롯데월드 민속박물관, 롯데월드, 카자니아 등 이렇게 메뉴가 보이는데 여기에서 Street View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차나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또는 여기 점으로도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길로 표시된 것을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확대해서 이렇게 사람이 다니실 수 있는 길을 찾아서 가실 수 있거나 이거, 이, 이 길은 차가 다닐 수 있는 길이죠. 또 다시 Street View를 누르고 또 다시 한번 더 눌러서 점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파노라마 사진으로 바뀌죠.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는 거죠. 여기는 길을 갈 수가 있는 게 아니라 회전만 해서 보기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로 이동을 하시고 이 쓰리디를 눌러보시면 쓰리디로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약간 기울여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석촌호수도 보이네요. 그 다음에 나침반을 클릭하시면 방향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방향을 돌려가면서 아, 이쪽이 남쪽 방향이구나. 빨간 게 위로 향하면 이 부분이 북쪽이 되겠죠. 그래서 방향도 이렇게 잡으실 수가 있고, 다시 지구본을 더블 클릭하면 지구와 나침반이 바뀌고, 나침반을 더블 클릭하면 지구와 다시 나침반이 바뀝니다. 항해라는 뜻이죠. 뭐, 항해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자연이나 전 세계에 유명한 곳을 이렇게 조회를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연, 게임, 레이어, Street View, 문화, 여행, 교육 등 조회를 하실 수가 있고, 어, 그 밑에는 I'm feeling lucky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것은 임의로 잡아줍니다. 임의로 어, 내가 전 세계 어디가 무엇이 있는지 잘 모를 경우에 요 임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임의로 멋있고 경치가 좋은 곳을 임의로 잡아줍니다. 그렇게 해서 어, 많이 이렇게 둘러보시면 요 오른쪽에 조그만한 요 팝업창이 뜨는데 이것을 클릭하시면 지금 보고 계신 것의 사진이나 유명한 사진들이나 설명, 역사적 명소이고 어, 언제 문을 열고 뭐 이런 정보들이 네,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뒤로 이렇게 눌러서 오시면 되겠고, 프로젝트 추가 그 다음 메뉴가 보시면 프로젝트라는 메뉴가 있는데, 내가 만들어서 어, 사진도 찍고 여기 지도 스타일을 뭐 일부 정보만 표시하겠다, 모든 정보를 다 표시하겠다. 다 표시하는 대신에 속도가 좀 느려지겠죠. 필요한 일부 정보만 표시하겠다 라고 지도 스타일을 선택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거리 및 면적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지금 이 위치, 이 hospital 병원에서부터 요 거리까지 길이가 몇이나 되냐, 이백구십일 미터. 거리를 측정을 하실 수가 있고 면적도 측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둘레나 면적이 나오죠. 예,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왼쪽에 메뉴가 이렇게 나와 있고 오른쪽 왼쪽 메뉴만 잘 활용하시면 내가 원하는 전 세계의 정보를 어, 찾으시거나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구글 어스를 한번 사용해 보았습니다.